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의 생생한 반응과 댓글, 리얼 코멘트입니다. 지금부터 그 화제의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오늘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날입니다. 민주주의의 꽃 선거. 여러분은 다들 투표하셨나요? 저는 아침 일찍 투표하고 왔습니다. 이번 총선은 사전투표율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로 역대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한국의 총선에 세계 외신들이 현 상황에서 치른 세계 첫 전국 단위 선거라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대선을 앞둔 미국에서 씨엔엔, 타임지 등은 한국의 대처 방법이 판세를 흔들고 있다며 보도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 방지에 중점을 둔 십 일에서 십일 일까지의 사전투표에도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삼천오백여 개의 투표소는 소독 후 개방했고 모든 유권자에게 손 소독제와 일회용 장갑을 배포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격리자들을 위한 우편 투표도 병행했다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타임지는 한국의 방역 및 거리두기 투표 방식을 보며 미국 역시 십일월 대선에서 유사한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십이일 파이낸셜 타임지는 현 사태에서 한국이 선거를 치르기로 결정한 것은 민주주의의 등불로서 한국의 지위를 강조한다고 밝혔으며 전문가들은 강력한 지도자들이 권력 장악을 위해 현 위기를 이용하고 있는 태국, 캄보디아, 필리핀 등과 비교되는 양상이라며 칭찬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코노미스트, 뉴욕타임즈, 로이터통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니혼게이자이 신문, 밀워키 저널, 블룸버그 통신 등의 해외 언론에서도 한국의 총선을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다른 나라의 선거 소식을 알아보면 프랑스는 지난달 열려고 했던 지방선거 이 차 결선 투표를 유월로 연기했습니다. 영국은 지방선거를 아예 일 년 미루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폴란드는 대통령 선거를 우편 투표로 열기로 했고 칠레는 이달로 예정한 개헌 국민투표를 시월로 미뤘으며 볼리비아는 오월 삼일 대통령 선거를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 선거가 연기되거나 다른 방식으로 대체되고 있기 때문에 세계가 한국의 총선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한국에서 현 사태를 성공적으로 대응한 큰 키워드는 봉쇄가 아닌 적절한 거리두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방역선거라는 또 다른 실험을 벌이는데요. 진단 방식에 이어 사회적 거리두기 선거의 세계 표준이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럼 화제의 대한민국 총선에 관련된 외국인들의 반응을 한번 알아볼까요?
잘한다 한국. 다른 나라들에게 좋은 귀감이 될 것 같네. 폴란드도 선거를 앞두고 있지만 나는 폴란드와 한국의 선거에 대해 입장이 조금 달라. 두 나라는 세부 사항이 서로 다르지. 한국은 민주적인 갈망을 해소하기 위한 선거가 실시되고 폴란드는 독재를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는 것 같은데. 한국은 정말 이번 유행병을 잘 다룬다. 미국 사람들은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그저 꿈만 꿀 수 있을 뿐이야. 인도인으로서 나는 이것이 결코 인도에서 일어날 수 없다고 확신한다. 모든 국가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한국은 드라이브 스루부터 질서 정연하고 위생적인 투표 방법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한국은 혼란스럽지 않고 무질서하지 않다. 여전히 대만과 일본의 미디어는 한국이 지금까지 한 일의 허점을 찾으려 노력한다. 너무 역겹다. 그들은 질투와 열등감에 완전히 눈이 멀었다. 정말 위대한 시민들이다. 이 시민의식이 사라지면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폐쇄나 봉쇄 없이 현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한국은 사재기 같은 것이 없고 슈퍼에는 많은 음식과 화장지가 있습니다. 한국 국민은 정부와 시스템을 신뢰하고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갑니다. 한국은 매우 천재적이야. 투표할 때 체온이 측정되고 이 선거에서 최소 몇천만 명이 측정되겠네. 선거에서 열이 감지되면 바로 투표 후 검사 대상이 되겠네. 물론 모든 검사 및 치료 비용이 무료인 것도 놀랍고 모든 민주주의의 국가가 주목합니다. 특히 미국은 십일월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미국은 투표를 금지하기 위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 미국과 같은 가짜가 아닌 진정한 민주주의가 되어줘서 고맙다. 미국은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이 투표 방식을 복사해야 한다. 유감스럽게도 그들은 미국보다 더 진보되었고 더 능력이 있는 것 같다. 민주주의에 대한 열정은 계속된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